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호흡할 수 있음에 대해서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눈을 뜨면서 하나님께 감사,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 그리고 누구를 만나든지 그 만남 가운데서 일하실 하나님을 또한 감사합니다. 오늘 바이블 스토리 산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실행되어지는 일에 헌신되어지는 그런 방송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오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서 오 장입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에 오시면 예루살렘의 허물, 다시 말씀드리면 유다의 죄악상에 대해서 다시 고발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죠. 자, 그 예루살렘의 허물이 뭘까요? 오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이 정말 충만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이전에 보셨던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 빛이 없으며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정말 하나님 창조하시기 이전 창세기 일 장의 그 상태와 같이 굉장히 온 세상이 어둠 가운데 묻혀 있다라는 말씀을 하는데 어, 오늘 유다 백성들의 죄악이 그만큼 심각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오 장 일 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어, 정의를 행하며, 정의는 어떤 정의일까요? 하나님의 의를 말씀하는 거죠. 그 하나님의 의를 행하고 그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이 말씀을 돌이켜서 우리가 보면 창세기 십팔 장에 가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망하리라고 말씀을 하시죠. 심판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소돔과 고모라에서 들리는 소리가 악의 소리가 가득했기 때문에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실 때에 아브라함은 그 땅에 사는 롯을 생각하고 어, 그리고 구합니다. 하나님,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이 소돔과 고모라를 그 의인과 함께 멸망하게 하시겠습니까? 의인 오십이 있으면 절대로 멸망시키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까지 내려옵니다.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했는데 그로부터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흘러왔습니까? 아브라함은 비씨 이천 년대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레미야는 어, 이, 이 성경을 기록할 때가 비씨 언젠가요? 어, 육백이십칠 년부터 어, 오백팔십육 년 사이에 에, 활동을 했던 선지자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난 시간, 천년, 천오백 년 가까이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흘러갔는데도 불구하고 그 죄는 여전히 가득 차 있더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발견하게 되죠. 여기서 하나님이 진리시잖아요. 진리를 구하는 사람이 한 사람만 있어도 이 성읍을 멸망해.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진리는 곧 예수 그리스도시요. 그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시고 말씀은 곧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하는, 구하는 그런 찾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진리 되시는 하나님이 진리를 찾으신다는 말씀은 그 하나님을 주인 삼는 사람을 찾는다는 말씀이죠. 그런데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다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의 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니까. 진리를 찾아간다는 거예요. 그 진리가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시어서 다스리시는 정말 의인화된 성도를 찾는데 없다는 거죠. 다시 삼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그랬어요. 예, 바위보다 굳게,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였다는 것은 그 마음이 완악하고 강팍하다는 거죠. 출애굽 때에 바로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할 때에 바로의 마음이 완악한지라 이렇게 말을 하죠. 또 사무엘상 십오 장에 가면 아말렉을 쳐부수고 돌아온 이 사울이 불순종한 것에 대해서 말을 할 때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완악한 것은 우상숭배와 같다라고 말해요. 우리 마음이 완악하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완악한 상태에서는 진리가 들어올 수가 없다는 거죠. 내가 주인 되어지고 자기를 주인 삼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인 되어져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공간은 없는 거죠. 음, 나, 음, 자기를 말세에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일 번이 자기 사랑이에요.
우리는 자기 사랑보다도 먼저 되어져야 되는 것이 누구냐면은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 하나님을 주인 삼는 것이라는 거죠. 세상의 어떤 물질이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고 진리 되시는 그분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되어져야 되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유다는, 예루살렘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죠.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은지라. 자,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착각을 하는 거예요. 어, 어, 나는 신앙이 좋아, 이렇게 착각을 하는 거죠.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아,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앎이 제대로 된 앎이 되어야 되는데 거짓된 자기 도취적인 앎을 가지고 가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멍에를 매지 않더라는 거예요. 결박을 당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여기서 멍에와 결박은 뭔가요? 바로 율법을 얘기합니다. 율법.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을 불순종하고 그 말씀을 왜곡하고 그 말씀에 대해서 다스림을 받지 않는 것을 말을 하죠. 십삼 절에 보니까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그들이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보세요. 말씀이 그들 속에 있지 않대요. 진리가 그들 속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진리가 아닌 비진리가 다스리는 자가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죠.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에 가니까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나니 그랬어요. 입으로, 입술로 어, 고백하고 찬양하지만 그 중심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좌정해 있지 않는 거죠. 여우도 굴이고 공중에 나는 새도 어, 제 집이 있지만 인자가 머리 둘 곳이 없다고 그러잖아요. 그 머리 둘 곳이 뭐예요? 하나님이 다스리심, 머리는 다스리심이지. 하나님이 좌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십오 절에 보면 내가 한 나라를 먼 곳에서 너희에게로 오게 하리니 곧 강하고 오랜 민족이라. 바벨론을 들어서 하나님이 진노의 병기로 사용하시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니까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어. 어리석고 지각이 없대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지혜의 근본인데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구하지 않는 거예요. 진리를 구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주인 되어서 다스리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는 상태. 그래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그 암흑의 상황이 지금 예루살렘의 상황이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이 예루살렘이 진정한 평화의 성이 되려면 그 평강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오셔야 되고 그 오심에 대해서 영접이 되어져야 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안에 그리스도의 자정하심, 그리스도의 다스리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고맙습니다.